현재까지 연구 결과 또는 자료를 기반으로 살펴보면 화성의 지하수 또는 얼음에서 수준의 생명체가 존재했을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보여집니다. 생명체가 반드시 태양빛이 필요하지 않다, 없어도 실제로 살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어떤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외계에서도 지하 깊은 곳이라든가 액체 상태의 물이라든가 얼음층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고, 특히 이제 화성이라든가 또는 목성의 위성 중에 그 아래 액체 상태의 바다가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잘 아시는 것처럼 미국 항공우주국, 뭐 NASA라든가 유럽 우주국, 뭐 이런 데서 이제 탐사선을 화성에 보냈는데요. 이제 거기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과거에 화성이 물이 흐른 흔적 또는 얼음 형태의 물질이 발견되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 과거에 한때 물이 있었거나 아니면 현재에도 그 화성의 지하에 물이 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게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화성은 지구형 행성인데요. 자, 그래서 지표에 땅이 존재하고 물의 흔적이 있다 보니까 사실은 지구처럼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 보통 테라포밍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자, 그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후보지 중에 하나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화성과 목성 사이에 동결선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에 근거해서 그 화성 지하에 얼음이라든가 또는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많은 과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탐사 결과 또는 뭐 자료들을 종합하면 화성 내부라든가 또는 지하에 존재하는 물은 얼음 상태이거나 아니면 굉장히 높은 농도의 염분을 포함한 액체 상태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화성은 지구보다 대기 압력이 낮고 또 표면 온도가 극도로 낮아서 지표에 노출된 물은 바로 얼거나 증발합니다. 그런데 지하 수십 킬로미터 깊이에는 아마도 얼음 형태의 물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화성이 극지방이라든가 고위도 지역, 그 분화구 지역에서 여러 차례 이제 얼음층이 관측이 됐는데요. 유럽 우주국의 탐사선에서는 화성 남극의 지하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의 깊이에 액체 상태로 추정되는 물을 탐지했습니다. 근데 이 물이 순수한 물은 아니고 이제 고농도의 염분을 포함해서 아주 낮은 온도에서도 얼지 않고 액체 상태를 유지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지구의 그 남극 지하에 있는 호수하고 비슷한 어떤 그런 환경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화성의 토양은 황산염이라든가 염화나트륨처럼 다양한 염분 물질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염분이 아마도 물의 어느 점을 좀 낮추어서 극한 환경에서도 액체 상태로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현재까지 연구 결과 또는 자료를 기반으로 살펴보면 화성의 지하수 또는 얼음에서 과거 아니면 현재 미생물 수준의 생명체가 존재했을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직접적인 생명체 발견의 증거는 아직까지는 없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성 표면에는 과거에 뭐 강이나 호수 등 물이 흘러간 흔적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과거에 화성에 물이 풍부했고 또 지구와 유사한 환경이 아마도 일시적으로는 조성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지구의 모든 생명체가 심해 열수구처럼 물을 기반으로 탄생했다면 아마 당시 화성에서도 미생물 수준의 생명체가 출현했을 가능성 상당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화성은 이제 대기가 없다 보니까 기온이 아주 낮아서 표면에 물이 증발하거나 얼어붙게 되고 지하의 깊은 곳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환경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구의 심해 생물은 사실은 태양빛이 전혀 도달하지 않는 뭐 심해 한 이에서 사 킬로미터 정도의 깊이에 살고 있거든요. 사실은 그렇지만 심해 열수구 주변에 뜨거운 물이라든가 황화수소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화학물질의 에너지를 활용해서 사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박테리아라든가 갑각류라든가 다양한 생명체가 서식하고 있는데요. 결국 이제 화학 에너지를 기반으로 생태계가 유지되고 있는 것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생명체가 반드시 태양빛이 필요하지 않다, 없어도 실제로 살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어떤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압이라든가 저온이라든가 암흑이라든가 이런 굉장히 극한 환경 속에서도 생태계가 형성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아마도 그러면 외계에서도 지하 깊은 곳이라든가 액체 상태의 물이라든가 얼음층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고, 특히 이제 최근에 아까 말씀드렸던 화성이라든가 또는 목성의 위성 중에 유로파는 표면 전체가 다 얼음으로 덮여 있어요. 그래서 그 아래 액체 상태의 바다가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면 얼음이 외부 방사선을 차단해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환경일 수 있으니 외계 미생물이 서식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토성의 위성인 엔셀라두스도 사실은 그 얼음 아래에 바다가 있을 것으로 추정해서 아마도 그 지하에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화성의 예제로 분화구 내에 보면 삼각주 형태의 퇴적 지형이 보이는데요. 이게 바로 이제 물이 흘렀거나 침식했던 흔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바로 이제 화성의 과거에 액체 상태의 물이 지속적으로 존재했음을 보여주는 그런 어떤 가장 유력한 증거라고 보여지고요. 뭐 NASA라든가 유럽 우주국처럼 많은 그런 어떤 탐사선들이 화성의 극지방이라든가 중위도 지역에서 굉장히 두터운 얼음층을 확인하고 있는데, 극지방의 물로 이루어진 얼음이 넓게 분포한 그런 것들로 보았을 때 아마도 이제 물이 존재했던 것으로 보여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는 뭐 실현 가능성이 있다 없다라는 여부를 떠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지구와 사실은 크기도 상당히 유사하고 태양과의 거리도 적정하고 이제 보통 우리가 골디락스 행성이라고 부르는 그런 어떤 조건들을 갖추고 있는 행성 중에 하나인데, 사실은 이 우주에는 우리 은하뿐만 아니라 사실은 다른 어떤 은하들에도 이런 형태의 골디락스 행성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아직 우리가 발견하지 못했을 따름인 건데, 우리 은하계, 우리 태양계 내부에서는 그래도 화성이 가장 지구와 유사한 어떤 그런 사실은 환경을 가질 수 있는 행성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탐사를 하고 거기에 이제 굉장히 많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특정한 답을 정해놓고 탐사를 한다기보다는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이제 증거들 또는 관측 결과들을 가지고 가능성을 사실은 이제 찾아가는 그런 일련의 과정인 것 같아요. 사실은 화성 이전에 이제 많은 사람들은 달을 사실은 이제 인류가 갈 수 있는 또 다른 어떤 서식지라고 생각을 했던 것처럼 아마도 화성이 이제 제이의 골디락 행성이 되기 위해서는 사실 대기가 없는 부분들이 있고, 그러다 보면 뭐 태양풍이라든가 뭐 방사선의 문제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사실은 이제 문제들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보다도 이제 기본적으로는 먼저 생명체가 과연 여기서 지속 가능하게 서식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가 라는 것을 보는 게 사실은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런 니즈를 반영하는 여러 가지 뭐 이론들이라든가 탐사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엔터테인먼트와 관련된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목성의 위성들, 목성이 이제 굉장히 많은 위성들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이제 목성부터는 기체형 행성이라서 이전에는 아, 지구형 행성처럼 굉장히 단단하고 표면에 암석이 있는 그런 어떤 실제로는 이제 생명체가 거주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목성의 위성도 내부에는 이제 물이 존재할 것처럼 보이는 바다가 존재하고 얼음층이 존재하는 걸로 봐서는 인간같이 이런 어떤 형태의 사실은 생명체는 아니더라도 다른 형태의 사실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 근데 그 전제는 사실은 생명체는 물에서 탄생하는 거다라는 그런 어떤 전제 조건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떤 위성에 대한 연구나 탐사도 최근에는 좀 활발하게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인간이 우주에서 살려면 사실은 이제 물이 필수적이죠. 뭐 식수라든가 위생이라든가 또는 이제 뭐 필요한 작물이라든가 또는 가축을 키운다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물이 필수적인데요. 물을 분해하면 이제 우리가 에이치 투 오잖아요. 결국 산소하고 수소를 얻게 되는데, 산소는 호흡이라든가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하고, 수소는 실제로는 우리의 뭐 생명과 직결되는 건 아니지만 연료라든가 에너지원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남극이라든가 그린란드 같은 데서는 이미 얼음을 채취해서 물로 사용하는 기술을 확보했다라고 하는데요. 뭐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본다면 화성의 극지방이라든가 뭐 중위도의 두꺼운 얼음층을 좀 기술적으로 녹여가지고 활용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하수의 깊이 또는 지하수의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약간의 난이도 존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얕은 얼음층은 뭐 채굴도 쉬울 테고 활용도 쉽겠지만 사실 깊이 있는 지하수는 굉장히 고난이도의 기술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아직까지 화성에서 물을 채취하거나 활용한 사례는 없어서 아마도 이제 이와 같은 연구는 더 많은 탐사라든가 활용 기술의 개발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아직까지 이론적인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만 사람들이 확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실현 가능성이 있으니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뭐 이런 화성에서 물을 채취해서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개발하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는 우리가 극복해야 되는 여러 가지 기술적인 또는 환경적인 한계라는 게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뭐 영하 수십 도에서 수백 도에 달하는 아주 극한 그런 어떤 기온이라든가 굉장히 낮은 대기압이라든가 뭐 강력한 우주 방사선 이런 것들을 견뎌내면서 안정적으로 장시간 동안 작동할 장비도 개발할 필요가 있고요. 결국은 어떤 단일한 국가라든가 또는 기관 여기에서 실제로 주최하는 것이 아니라 뭐 NASA, 뭐 유럽 우주국, 또 일론 머스크의 뭐 스페이스X 뭐 이런 다양한 주체들이 기술을 같이 공동으로 개발하고 또 민관이 또 같이 협력할 그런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그러면 좀 더 그 기술이 실현 가능성을 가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기체형 행성들, 뭐 목성이라든가 토성의 그런 위성들에 실제로는 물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목성의 위성인 뭐 유로파 아니면 가니메데, 뭐 토성의 위성인 엔셀라두스라든가 타이탄, 이런 위성들에 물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유로파 같은 경우에는 표면 전체가 두꺼운 얼음으로 덮여 있어서 아마 그 아래에 굉장히 거대한 액체 상태의 바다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엔셀라두스 같은 경우에는 남극 지역에 얼음 기둥이 관측이 됐어요. 그래서 내부에 액체 상태의 바다가 존재하지 않을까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탄은 내부 깊숙한 곳에 물을 기반으로 한 지하 바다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가니메데도 마찬가지로 얼음층 아래에 여러 층으로 구성된 액체 상태의 바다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어서 이제 많은 과학자들이 현재 연구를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역사는 인간만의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실제로는 이제 특정 지역이라든가 아니면 국가를 중심으로 오랫동안 역사적인 내러티브를 분석을 해왔는데요. 사실은 이제 인간을 넘어서 이제 인간과 함께 존재하는 생명이라든가 또는 지구라든가 더 이제 시간과 공간의 범위를 확장시키면 우주라는 것도 결국 이제 언제 탄생하고 기원해서 어떻게 변화했는가 나름대로 다 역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빅히스토리는 실제로는 가장 믿을 만한 과학적인 증거들을 기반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와 생명과 인간의 기원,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설명하는 그런 이제 역사적인 시공간의 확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실제로는 과거에는 아, 이 분야는 천문학 또는 뭐 이론 물리학 아니면 생물학, 뭐 이분 유전학, 아니면 여기는 이제 뭐 인류학이나 역사이라고 하는 자연과학과 인문학을 명백하게 분리했던 그런 어떤 사실은 환경에서 오랫동안 우리가 학습을 하고 공부를 해왔다면, 빅히스토리는 이런 것들의 학문 간의 경계를 되게 자유롭게 넘나들면서 이제 실제로는 자연과학과 인문학이 어떤 지점에서 서로 소통을 하고 실제로 융합을 하는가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어떤 관점하고 시각을 제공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가 사실은 현대사회에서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어떤 소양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